친구들이 나를 억지로 끌고 왔어요. 아니지, 친구들이
뭐라고? 친구들이 억지로 끌고 왔어요.
억지로 끌고 왔어요. 친구들이 억지로
친구들이 억지로 끌고 왔어요.
끌고 왔어요. 친구들이 억지로 끌 잠깐만. 친구들이 억지로 끌고 왔어요.
친구들이 억지로 끌고 왔어요.
거짓말을 하자. 거짓말을 하자.
거짓말하자
피노키오의 코가
피노키오의 코가 길어졌어요.
길어졌어요. 거짓말을 하자 피노키오의
거짓말하자 피노키오의 코가 길어졌어요.
코가 길어졌어요. 거짓말을 하자 피노키오의 코가 길어졌어요.
거짓말하자 피노키오의 코가 길어졌어요.
착하게 살면 너도 사람이 될 수 있단다.
착하게 살면 너도 사람이 될 수 있단다.
착하게 살면 너도 사람이 될 수 있단다.
사람이
착하게 살면 너도 사람이 될 수 있단다.
착하게 살면 너도 사람이 될 수 있단다.
요정은 피노키오를 원래대로 도, 되돌 아니 잠깐만. 요정은 피노키오를 원래대로 되돌려 주었어요.
요정은 피노키오를 원래대로 되돌려 주었어요.